안녕하세요. 30억 아파트에 살면서도 가난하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가난한 부자, 즉 자산은 많지만 생활은 빠듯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현상이 우리 부동산 시장과 투자 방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앞으로 어디에 주목해야 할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일단 30억 아파트에 살아도 가난하다고 외치는 사람들이 있는데 여러분은 이런 사람들을 알고 계시나요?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강남 한복판 시세 30억짜리 아파트에 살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면 와, 저 사람은 부자다 싶죠. 맞습니다. 부자 맞아요. 그런데 통장의 잔고는 50만원, 월 고정수입은 0원이라고 합니다. 이 사람은 말하겠죠. 본인은 부자가 아니라고. 그런데 우리가 눈으로 볼 때 과연 이 사람은 돈 없는 사람일까요? 부자일까요? 당연히 부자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강남구에는 이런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집값은 올랐는데 은퇴하면서 소득은 사라졌습니다. 그들은 본인들이 부자라고 생각을 안 하고 있죠. 건강보험료는 재산 기준으로 부과됩니다. 세금은 늘고 생활비는 줄고 결국 건보료푸어라는 신조어까지 생겨났습니다. 겉보기에는 부자인데 실생활은 가난한 이 아이러니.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렇다고 이들이 가난한 사람들이 아닌데 말이죠. 강남구는 최근 전국 최초로 재산 기준을 빼고 소득만 보는 그런 복지정책을 도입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예전엔 집값이 높으면 무조건 지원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당신 집값이 얼마든 상관없다. 소득이 없으면 지원한다. 라는 겁니다. 55세 이상 중위소득 120% 이하라면 참여 가능. 일자리도 줍니다. 예를 들어 경로당 디지털 강사, 스마트폰 교육, 간단한 굿즈 제작 같은 일자리. 참여하면 주 20시간 기준으로 최저임금의 60% 정도 인건비를 받을 수 있고 사회보험까지 지원됩니다. 즉 강남에 살고 있는 30억 아파트 주인이 태블릿 PC 교육 강사로 나서는 시대가 된 거죠. 부자들이 손에 현금이 없다고 강남에서 직접 나서서 퍼주는 정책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논란이 터집니다. 아니, 집 팔면 현금 생기잖아. 그럼 지원 필요 없지 않냐? 이런 의견 실제 댓글에도 엄청 많습니다. 실제 여론조사 결과 90% 이상이 이 정책에 부정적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건 진짜 부자 지원 아니냐. 세금으로 왜 강남 아파트 주인을 도와야 하냐. 심지어 아파트 몰수해서 현금으로 바꿔주라. 라는 극단적 댓글도 나왔습니다. 제가 생각해도 그러네요. 30억짜리 아파트라니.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다고 말하죠. 집을 팔면 양도세 폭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30억 아파트를 팔고 지방으로 내려가라고요? 가족, 자녀 학교, 병원, 사회적 네트워크까지 다 바꾸라는 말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도 현금이 없다면 그렇게 해야 하는 것 아닌가요? 그게 자본주의 사회인데 말이죠. 그래서 결국 이 사람들이 선택을 해야죠. 집을 팔 수도 안 팔 수도 없는 진퇴양난 상황이 아니라 확실한 선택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과거에는 집만 사두면 인생 걱정이 없었습니다. 집이 곧 연금이다. 이런 말 들어보셨죠? 하지만 지금은 달라졌습니다. 세금은 세금대로 오르고 보험료는 보험료대로 나갑니다. 물가는 치솟는데 집값이 올랐다고 현금이 생기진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죠? 네, 집을 팔아야 합니다. 현금화를 하거나 그 집을 유지할 만큼의 현금으로 보유하고 있어야죠. 강남구에서 도와준다. 부자들이 힘들다고 하니 돈을 준다. 이게 과연 맞는 걸까요?
Them rickety bands.
그저 세금을 허투루 쓰겠다고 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자, 그럼 이제 중요한 질문. 앞으로 부동산 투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현금 흐름 중심으로 전환이 중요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말이죠. 여기저기서 돈 나올 데가 없습니다. 돈 나갈 때는 천지인데 말이죠. 시세 차익만 노리는 시대는 끝나가고 있습니다. 임대수익, 월세, 꾸준한 현금 흐름이 핵심이 됩니다. 여기에 유동성 확보도 필수죠. 30억짜리 아파트 한 채보다는 5억, 10억짜리 아파트 한 채. 그리고 나머지는 현금이나 현금화할 수 있는 주식 등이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팔고 싶을 때 팔 수 있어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 언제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죠. 그리고 정책적인 리스크 관리는 필수입니다. 고가주택 보유세, 건보료, 양도세 같은 규제가 앞으로 계속 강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중소형 주택이나 전세임대 같은 정책 지원은 늘어날 수 있습니다. 다만 지역별 양극화는 계속 일어날 수 있습니다. 강남 아파트는 계속 오를 테니까요. 서울과 수도권 핵심지는 여전히 버티지만 지방 중소도시는 미분양 공실 리스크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결론은 투자의 기준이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부동산 부자와 진짜 부자를 구분해야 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물론 부동산 부자도 진짜 부자죠. 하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진짜 부자는 부동산 자산보다 현금 흐름으로 결정됩니다. 즉 매달 통장에 들어오는 돈이 있느냐 없느냐, 이것이 핵심입니다. 언제든지 쓰고 싶은 곳에 돈을 쓰고 투자하고 싶은 데 돈을 투자할 수 있죠. 이번 강남구 정책은 단순한 복지 지원이 아닙니다. 사실은 우리 사회가 부동산만으로는 행복할 수 없다 라는 현실을 공식적으로 인정한 첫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줘야 할까요? 30억 자산을 가진 사람에게 현금을 퍼붓는 정책을 해줘야 할까요? 우리의 세금이 그런데 안 쓰였으면 좋겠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일자리는 반드시 필요하지만, 아니 30억 이상의 자산을 가진 사람들이 그 자리를 차지해버리면 가난한 사람들은 더욱더 밀려날 테니까요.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다른 지자체도 비슷한 정책을 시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금 체계도 재산 중심에서 소득 중심으로 점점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부동산 투자보다 소득 창출과 자산 분산이 더 중요해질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봅시다. 30억 아파트에 살면서도 생활은 힘든 가난한 부자. 이를 해결하기 위해 등장한 강남구의 파격적인 소득 기준 지원 정책. 이게 과연 말이 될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납득이 안 될 것입니다. 부자들의 주머니에 돈을 넣어주는 정책. 그걸 납득할 만한 사람들이 몇이나 될까요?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30억 자산가까지 챙겨줘야 하는 이 사회. 정당한 지원일까요? 아니면 과도한 복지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